누구세요? 어! <laughs> 여러분들, 우리가 변기에 앉아서 똥을 싸고
휴지로 엉덩이 닦고
똥 닦은 휴지를 휴지통에 버리거나 변기에 버리는 경우가 있거든요. 근데 여기서 드는 궁금증이 있습니다. 바로 벽에 부착되어 있는 여기 두루마리휴지, 이거를 여기 변기 물속에 넣고 변기를 내리면 휴지가 끊어질까, 아니면 휴지 한 통이 전부 다 물에 빨려서 변기에 들어갈까?
쭉 당겨서 쭉쭉쭉쭉쭉쭉쭉 가가지고
그 실험을 지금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두루마리휴지가 이기느냐 변기가 이기느냐 게임을 시작하겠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게 바로 어, 어,
그래서 준비한 게 변기인데
바로 이거 변기입니다. 여기 보면은
변기 뚜껑부터 시작해서 물 저장소, 변기 몸통.
그럼 이걸 지금부터 합체해 봅시다. 뚜껑, 물 받는 곳 여기에 올려서 딱 변기 느낌 난다. 이제 여기 물 내리는 버튼. 그럼 우리의 변기 선수 먼저 체중을 한번 재보겠습니다. 으짜! 어, 됐다. 무게는 삼십이 킬로그램. 엄청 무거워. 변기 입장! 화장실로 가자. 오, 하나, 둘, 셋.
우와! 조심조심, 조심조심.
자, 천천히 내려놓자. 벽에 붙이고 됐어.
우리가 이 변기를 안 만들고 여기에 바로 했을 수도 있지만
너무 많은 휴지가 한 번에 하수구로 내려가면서 막힐 수가 있잖아. 그리고 이거 우리가 지금 실제로 계속 써야 되는 변기이기 때문에 새롭게 new 변기를 만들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이제부터 변기 뚜껑 열고 물을 틀어봅시다. 됐다. 휴지를 <laughs> 넣고 모든 준비가 끝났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두루마리휴지 대 변기 게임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그럼 준비하시고 삼, 이, 일, 간다! 간다! 오! 잠시만, 물이 막혔는데? 이게 지금 물이 빠지는 구멍을 연결 안 하고 바로 바닥 위에 올려놨거든요? 마, 막, 막혔네. 그래서 변기를 좀 공중에 띄워서 다시 해볼게요. 이거를 잘라서 그 위에 변기를 올릴게요. 됐다. 가다! 발사! 들어가, 들어가! 에이, 끊, 끊어졌다. 휴지가 변기 구멍 깊숙이 들어가 있어야지 바로 빨려 들어가는 것 같은데 한 번 더 해볼게요. 가다! 제발, 제발, 제발. 휴지야, 돌아가라. 살짝. 오! 살짝.
삼, 삼 센티미터 정도 돌아간 것 같은데 두루마리휴지가? 여기 보면은 휴지가 아, 또 끊겼다. 곰곰이 생각해보니까 휴지는 너무 얇단 말이에요. 변기 안에 끈을 넣으면 어떻게 될까? 지금 바로 해보겠습니다. 바로 가보겠습니다. 간다! 들어간다, 들어간다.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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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이 빨려 들어가면서 노끈이 변화가 없네. 휴지 끝에 이렇게 뭉쳐가지고 이게 약간 우리의 응가다 생각하고 <laughs> 그러면 이게 끊어지지 않을 거 아니에요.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넣어서 발사! 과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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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 뭉쳤던 끝부분만 <laughs> 변기에 빨려 들어가고 바로 끊겼어. 끊겼어.
Wow.
여기서 끝난 줄 알았죠, 여러분들? 아직 끝이 아닙니다. 솔직히 여기 변기는 물이 이쪽으로 내려가서 여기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올라갔다가 다시 휘어서 이렇게 내려가서 이제 관을 타고 내려가거든요. 그러니까 여기 백팔십 도 휘어지는 여기 커브길 때문에 힘이 많이 약해져. 그래서 이거 말고 약간 변기 모양이면서도 워터파크 슬라이드 느낌이 나게끔 새로 만들었습니다. 이름하여 이걸 뭐라고 해야 되지? <laughs> 자, 여기 물통 밑에 구멍을 뚫어가지고 투명한 동그란 관을 합체했어요. 그리고 여기 또 구멍을 냈어요.
Wow.
그래서 변기 구멍 부분이 여기가 됩니다. 그 말은 즉슨 휴지를 여기에 넣고 여기서 이제 물을 봉인 해제하면 물이 내려가면서 물의 파워가 세기 때문에 이게 휴지가 쪽쪽쪽쪽쪽쪽쪽쪽쪽쪽 내려가서 여기서 이제 후! 어이, 끊, 끊어지면 안 되는데 이렇게 될 겁니다. 근데 또 이렇게 끊어지면 안 되니까 두루마리휴지를 바닥에 깔아놓고 테이프를 가운데 이렇게 한 줄 붙여가지고 휴지가 안 끊어지게 만들어 줄게요. 그럼 이제 물 넣으러 갑시다.
맞아 맞아.
왔다. 그럼 이제 물을 넣고, 잠시만, 구멍 안 막았다. 초강력 본드 테이프, 이걸로 이제 게임을 종료하겠다. 여기 테이프를 딱 붙여주고, 됐어. 퍼펙트.
Wow.
물을 넣어주고, 와. 여러분들 모든 준비가 끝났습니다. 휴지는 여기 똘똘 다시 말아가지고 준비했고, 끝에는 탱탱볼을 하나 부착해놨어요. 시작해볼게요. 해가 지고 있으니까 바로 실험 시작하자. 탱탱볼을 붙인 휴지를 넣어놓고 잘 흐르도록 이렇게 가만히 있을게요. 자, 이제 스티커를 뗍니다. 하나, 둘, 셋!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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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간다, 간다! 오, 간다, 간다, 간다! 오, 후후! 오, 간다, 간다, 간다! 오, 후후! 오, 간다, 간다, 간다! 오, 후후! 오, 된다, 된다, 된다! 오, 끊겼어, 끊겼어! 오, 여러분들 보셨나요? 우리가 원했던 그 그림이 나왔어. 휴지가 끝없이 돌돌돌돌돌돌돌돌돌돌돌 풀려나가면서 물이랑 같이 휴지가 돌돌돌돌돌돌돌 나왔어. 근데 휴지가 물에 젖어서 전부 다 바닥에 <laughs> 쓰레기가 돼버렸어. 어쨌든 오늘은 변기에 두루마리휴지를 넣으면 한 번에 두루마리휴지 한 통이 다 빨려 내려가나 안 내려가나 실험을 해보았는데 실제로는 그렇게 되지 않습니다. 그래도 물이 나오는 구멍에 휴지를 넣었더니 계속해서 뿜어져 나왔어. 우리가 원했던 그림이 나와서 재밌었어. 다만 이게 중간에 끊겼거든요. 이 끊긴 지점이 테이핑을 이제 하지 않은 지점이에요. 그래서 아무래도 휴지는 얇고 부드럽기 때문에 물을 만나면 이렇게 쉽게 쉽게 끊어지는 것 같아요. 이미 쓰레기가 된 휴지는 어쩔 수 없으니까 이거는 잘 청소하기로 하고, 남은 휴지는 이제부터라도 아껴 쓰자. 두루마리휴지는 이렇게 뭉쳐있기 때문에 물의 공격을 받으면 이거 다 통으로 못 써. 그렇기 때문에 건조한 곳에 잘 놔두었다가 사용하시길 바랍니다.